안녕하세요, 동네원장입니다. 뭐 요거 사소한 꿀팁인데요. 예, 어, 여기 약장인데요. 요게 뭐냐면 뭐 염색할 때 요걸로 휙휙 저어가지고 염색약 섞죠. 그리고 뭐, 어, 밀가루 팩 만들 때 요걸로도 이렇게 막 하는데, 여기에다가 물을 받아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염색을 하고 나서 이렇게 휘 젓고, 요거를 매번 씻기에는 아, 귀찮더라고. 바쁠 때는. 그리고 시간도 걸리고, 염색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곳에다가 이렇게 쌓아놓고 나중에 한 번에 퇴근할 때 씻는데, 염색볼이 많아요. 이쪽에도 있고 또 저쪽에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바로 씻기가 좀 뭐 그래가지고 바쁠 때는 이렇게 쌓아놓고 하는데, 요거는 쓸 때마다 씻기가 한가할 때는 몰라도 바쁠 때는 어 좀 번거롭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 이렇게 쓰고 나서 일단 그냥 그대로 담궈 버립니다. 그리고 나서 어 또 염색을 탈 때 이렇게 꺼내 가지고 휙휙 이렇게 저으면 깨끗하게 씻어지거든요. 그리고 나서 또 염색약을 조제하고 바쁠 때 그렇게 합니다. 그러고 나서 얘를 그냥 바로 담궈 버리죠. 다시 쓸 때 여기서 이렇게 저어 가지고 씻어 놓은 다음, 씻은 다음에 또 이렇게 쓰고, 그리고 나서 저녁 때 퇴근할 때 이 물을 갈아줍니다. 그렇게 쓰면 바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 이거 뭐 사소하고 별거 아닌데도 뭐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안녕.
제가 여기서 나가면
뭐 하는 거야?
밥이 반죽.
빨래?
나가면
아니, 반죽하는 거야.
반죽? 좋아해?
저런데
반죽하는 거 좋아해?
저렇게 높은 건물로 된 회사에만 원서 낼 거야.
빠삐?
무조건 층수만 보고 저기 있는 사람들은 다 이런 데 됐을 거 아니야.
그러게 저런 데서 일하.